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마돌입니다. 아! 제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일단 기다리신 분들에게는 어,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laughs> 요즘 솔랭 영상 많이 쉬었죠? 네, 요즘 뭐 프리시즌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요즘 집에서 개도 키우고 하느라고 집안일도 하느라고 뭐 여차저차 하다 보니까 솔로 랭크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어, 사실 프리시즌이어서 어, 좀 많이 솔로 랭크 영상을 올리는 거에 대해서 사실 좀 회의감을 많이 느꼈어요. 재미가 없었거든요, 솔로 랭크. 어, 그래가지고 요즘 좀 솔랭 영상을 많이 안 올렸는데, 뭐 그렇다고 뭐 솔로 랭크를 아예 안 했냐? 그건 또 아니에요. 어. <laughs> 어, 놀랍게도 어, 지금 프리시즌의 플래티넘 진입니다. 어, 이 어려운 시즌에 어, 이기면 십일 점이 오르고 지면 무려 십육 점이 까이는 어마무시한 그런 시즌에 골드 일 티어까지 올려놨습니다. 요즘 뭐 정글에 대한 깨달음은 조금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곧 있으면 이천이십일 시즌, 어, 이천이십일 시즌이 약 삼 일 정도 남았다고 하니까 어, 그 전까지, 이 본 시즌이 시작되기 전까지 어, 한층 폼을 끌어올리는 그런 폐관 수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어, 프리시즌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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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티넘까지 한번 찍고, 가볍게 플래티넘까지 한번 찍고, girlfriend 가볍게 플래티넘까지 한번 찍고, 이런 돌대가리 같은 가볍게 플래티넘까지 한번 찍고, 가볍게 플래티넘까지 한번 찍고, 가볍게 플래티넘까지 한번 찍고. 음, 진짜 야무지게 복귀각으로 여러분 플래티넘 찍었습니다 하면서 딱 야무지게 복귀하려고 그랬는데 지랄 좆됐다! 이게 확실히 손이 좀 풀리니까 이게 좀 이제 좀 컨트롤이 살아나는 것 같아. 사백삼십?
아니 어떻게 알았지?
너 죽어서 너 풀 썼어야지 친구야. 너무 늦게 썼네. 이 새끼야.
존나 멋있었어.
목표를 포착했다.
너무 아쉽다. 어, 잠시만. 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 손해인데? 강타 사백오십.
내 거야 임마. 뭐 살짝 빠지고. 그렇죠? 뭐야 이거.
목표를 포착했다.
제발! 아 맞아! 제발! 아 맞았다! 아 달아! 아 mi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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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ion. 아 아쉽다. 아 새끼. 그럼 살려준다. 아 쌍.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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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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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아 살았다 살았다. 아파 이 새끼야. 왜 이렇게 까불어? 왜, 왜 까부는 건데?
아직 한 발 남았다.
왜 까불어 새끼야? 왜, 왜, 왜 까부는 거야 도대체? 평타 몇 방 넣으면 뭐 이길 줄 알았어? 예쁘다 예쁘다 하니까 아주 그냥 지가 센 줄 알고 그냥 아주 무조건 조냐 있어야 돼. 또 뒤졌어 또 뒤졌어. 오 나이스. 이걸 다이애나 같이 죽어준다고? 야 씨발 나 가는 중이긴 해. 뒤졌네? 야 유미가 제압 골드가 있었어? 지렸는데? 맞아. 응 잘가. Quadra! 아! 여기! 아 quadra 주라.
목표를 포착했다. 너니? 너니?
아 이거 웬, 다, 왜, 이건 웬 다이애나야? <laughs> 이 씨발. 야 quadra 주라. 나도 한번 quadra 먹어보자. 또 저지랄해.
야, 오공아, 거기 테를 타면 어떡하냐, 니가. 아, 이거 좆됐다, 이거.
당했습니다.
아, 이거 다이브 나왔다, 씨. 맞았다! 내 거야! 그렇지. 오케이, 자크의 완전 개 무리수 다이브. 오케이, 좋아, 꼬공이짱. 얘들아, 빨리 와. 얘들아, 빨리 와. 똥주타는 자크의 쉿 에바 참치 다이브. 그리고 도망간데 썼어야지. <laughs> 너는 그 도망간데 썼어야지. 이런 곱태가. 어? Hello baby? 아니, 니가 앞점프를 한다고? 세타야, 맞아? 그거 맞아? 너 죽었을걸? 타야 앞점프, 타야 앞점프 맞아? 타야 앞점프 맞- 맞아? 아, 이겼다! 이겼다!